걸었어요. 오세요.
삼십오 초요?
벌써 걸려. 오른쪽 빠질게요.
Bind 풀려요?
아직 들어가는 중.
아니 렉이 때리지도 않았는데 렉 걸리네.
<laughs>
킬게요.
다 터뜨릴게요.
어, 흰색 같다.
어, 흰색.
장벽, 장벽.
오, 흰색.
아이고야. 할게요.
아.
네.
어?
관계 조심 이제.
근, 근데 학대님 여, 아니 학대님 여기 계시네요. 생각해보니까.
그 시간 봐달라고 부탁드렸어요.
저 시간 받으시는 분이에요.
아, 아.
번개.
번개.
도박조 파이팅.
와, 당나 사기 직업 역시.
나 이거밖에 없습니다.
전 바로 극딜 돼요.
어.
넘어가네.
그 바로 분원 쓸게요.
네.
해도 드릴게요.
나는 이거밖에 없네요.
분원 썼어요.
Fountain cool이에요.
어, 녹스피어 새끼 왜 이리 자주 올라오지?
<laughs>
좀 빈도수가 많은 것 같기도 하고.
하나도 보기 싫네.
살짝 파멸 눈. 파멸 파멸 눈. 와.
아, 이거 무적
이거 dispel 못 드렸어요.
이거 눈, 눈 끝나고 바로 올 거예요.
무적 써야겠다 그냥.
사선.
어, 진짜 레전드다, 검마 새끼야.
보이 보이지도 않아 가지고 씨. 바로 썼어 그냥.
네 피하긴 피했네 그래도.
알았어. 네. 네. 존나 선 넘었는데.
아 감자까지 떨어진다.
이거 이십삼 초 meteor.
피하세요.
네.
아, 권능 십 초 전이요.
나이스 감자만.
이거 지나가면 권능도 보셔야 돼요.
네.
가운데로.
어?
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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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,
오른 가운데, 가운데.
가운데.
가운데요.
가운데.
아, 미친놈이네, 이 새끼.
와 다행이다.
이거 존나 마음에 안 드네.
진짜 양심 없긴 하다 근데 때리는 거.
어허, 이걸 맞았네.
극딜, 극딜, 극딜 십오 초.
네.
저도 십오 초쯤.
이거 뭐 어떻게 할까요? 다음에 쓸까요? 아니면 어떻게 어떻게?
네.
잠깐만.
저도 쓰면서 그냥 바로
어떻게 없죠?
그 지금 쓰면 그냥 분원도 쓸까요?
이거 녹스피어 끝나고.
네.
네. 걸었어요.
네.
아, 눈 되게 빨리 떴네.
이번에도 눈 끝나고 약 오 초 뒤 사선.
그래.
한 오 초 뒤에 쓸게요 저는.
음.
이거, 이것도 와가지고 그냥 그 제대로 올 것 같은데요?
빨리 지나가라.
Meteor?
조금 밀렸다.
네네, 그대로 올 것 같아요. 이십이 초 meteor
다행이다.
Dispel, dispel, dispel.
확인한.
어, 나 랩 걸려.
이제 meteor 떨어질 거예요, 그대로. 이십이 초.
네.
네.
권능 이십 초 전.
어. 가운데로 위치할게요.
그거 권능 공삼 초예요.
아, 맞다. 해도, 해도 혹시 해도 가능한가요?
네네네. 아 사십 초, 사십 초.
같이 가도 돼?
아까 드리고.
가운데 봐요.
아, 받았구나. 받았, 받았어요. 받았어요. 받았어요.
권능.
아 네. 가운데, 가운데.
가운데.
가운데, 가운데. 힐 좀 주세요.
유피가 없어.
<laughs> 이거 끝나고 극딜탄 괜찮아요?
사선 삼십 초 남았어요.
확인, 확인. Dispel.
나이스. 아직까지 완벽한데?
어, 나도, 나 아직까지 완벽해.
제발 엠피. 아씨.
이번에 세 번째 거 조금 밀릴 수도 있어요, meteor.
터져라.
약 십 초 뒤에 올 거예요.
오케이.
어.
감자랑 스피어.
어, 떨어, 일찍 왔네, 오히려.
이번에 좀 양심 있게 오네 그래도.
허.
감자랑.
그러니까 이게, 이게 원래 겁마지. 글자.
노스피어는 계속 와 근데.
아, 그냥 노스피어 왜 이렇게 띠껍냐? 별 생각 없었는데 원래. Dispel.
별점 나이스.
자, 권능 십오 초 전.
어, 어,
권능 십 초 전이고 슬슬 가운데 보셔야 될 거예요.
넘겨 볼
네.
극딜, 극딜 오십 초죠 일단.
왼쪽.
왼쪽, 왼쪽.
아 한번 썼는데 아깝네.
아,
극딜 사십팔 초.
시드링.
어우 씨발 뭐야 이거.
감자 피하고
이거 해도 드릴게요.
네.
저 당 나가서 멋있게 창 하나 딱.
어, 아비.
리얼.
<laughs>
뭐 십오 초 정도 남긴 했는데 빠르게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.
너무
사선 오기 전에 넘겨요.
끝까지.
오케이, 나이스.
뭐 팔십팔 초.
극딜 일 분. 이거 다음, 다음 걸 쓸게요.
네.
오케이.
제발 엠피 채우고 싶어. 채웠다.
나 어딨어?
사선.
왜 엠피가 부족한 전망 직업이 뭐야?
아니 파괴가 안 사라져. 아 진짜 오바다. 아니 처음 맞았는데 왜 안 사라지냐.
그러니까 이거 존나 그거라니까. 미친 새끼라니까 이거.
발판.
오른쪽 발판.
다음 사선 오십삼 분 사십 초.
아 까이 여기서 까이네 씨.
사십 초 확인.
사선 오 초 전이고요. 슬슬 대비하세요.
아, 잠깐만. 아.
왔어요. 자, 권능 이십 초 전.
아, 할게요.
차징할게요.
권능 십삼 초에 올 거예요.
네.
오케이.
빠졌다가
그죠.
무적기.
제발.
네. 십 사선 약 오 초 뒤에 올 거예요.
오케이. 사선 보고 확인. 사선 보고.
떨어졌어요.
어, 올려.
아우 레이저 씨 더럽네.
바로 쓸게요.
네. 분원 썼어요.
네.
다음 사선 이십육 초까지 프리딜.
오.
와, 와, 이거
참나.
제일 잘 가.
코로나이트로 살았습니다.
사선 오 초 전 대비할게요.
네, 살아있어요.
둘, 셋, 넷.
왔어요. 권능 십오 초 전.
권능 십오 초.
올라갈게요, 저. 올라갑니다.
권능 이제 오 초 전이요.
왼쪽 작은 거밖에 없어요, 오른쪽에서.
더블, 더블.
어.
이제 건너올 거예요. 구 초에.
대비할, 네, 대비할게요.
구 초 권능이에요.
아 큰 거 생겼어요.
구 초 권능.
위로, 위로.
예.
네, 위로.
사선 십 초 전 빠르게 대비할게요.
네.
친구야.
어.
와.
사선 올 거예요. 왔어요.
아, 아직까지 레이저 괜찮아 그래도.
해, 해도 삼 초.
일단 좀 했다가 한 박자 쉬고. 오케이.
버든 걸 씨.
십이 초 사선이요.
강화 레이저.
아야.
오, 씨발. 오, 존나 뻔? 이거.
십이 초 사선에 정각 권능.
정각 권능.
사람 보고 한번 빠질게요 저.
사선 이제 대비하세요.
어 왼쪽 작은 거밖에 없어요.
음.
오른쪽 아직 없어요.
이제 권능 대비.
아 근데 갈 수가 없.
어, 더럽게 겹쳐서 오네.
아 무적기다.
쉣. 아, 아, 죽었네.
뭐야? 나 왜 쿨이 안 써졌어요?
이거, 이거
네, 샤프.
네. 해도장 이 분.
다음, 다음 사선 삼십사 초.
이거 블레스 이따가 좀 주세요. 저 블레스 꺼져가지고.
지금, 지금 드릴게요.
아, 저 죽어있어요, 이제.
나 죽어있어.
사선 대비하세요.
아.
어우. 음.
사선 이후에 살아날게요.
다음 턴도
다음 건데 극딜 가능하나요?
더블.
사선 권능 같이 올 거예요.
블레스 받으러 왔습니다.
네.
그럼 차징할게요. 좀만 있다.
정, 정각 사선 이후 권능이요.
네. 왼쪽 큰 발판.
정각사선.
네.
경, 경혜야, 너 지금 나가야겠다, 이제.
저 밖에, 나 밖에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.
정각 사선 이후 바로 권능 와요.
링카요, 저.
네.
네.
챙길게요, 약간 살살.
사선, 네, 같이 올 거예요.
와.
그대로 올릴게요.
하나 더 좋아요.
네.
아 저 개 진짜 씨.
밀쳤어요.
쳤어요.
창조 끝나.
어 분원 분원 썼어요.
창조가 안 끝나.
이십일 초,
필요 없고.
아 스뽕.
이십일 초 사선
되게 잘 나왔다.
왔어요. 다음은 권능 이후의 사선이에요.
아 레이저 진짜 맞을 수밖에 없네 자꾸.
비인카뽕 존나 오지게 받고 있어 지금.
그래 살아있어요.
프레이 아직 받는 중.
다음 권능은 오십 초부터 보세요.
어.
초 전.
오십 초 권능 오른쪽 발판.
네. 일단 왼쪽도 큰 거 있어요.
권능 직후 사선.
아 얘도 빨.
프레이. 어, 프레이 싹 다 받았다.
아 뭘 레이저 씨 잠깐만.
좀
무적기.
무적기.
네, 직후 사선이에요.
네.
사선 생각 왔어요.
아 참.
길어요 이거.
아니 진짜 레이저.
와, 이제 이 미친.
다음 사선 정각이에요.
해도 저항 끝나갑니다. 잠시만요. 해도 저항.
아이고.
오른쪽 발판.
아 죄송.
해도 좀.
방금 드렸어요.
아, 까비, 까비.
바로 다음 줄 드릴게요.
네.
밀어 빨리.
정각 사선 사십 초 권능.
아, 아, 잠.
어 어.
이건 넘었지.
어 힐.
아, 아, 뭐야, 씨.
사선 올 거예요.
파기천사 받고
형님 파운틴 있어요 옆에.
조금 늦었다. 사십 초 권능 생각하세요.
아니 끌당겨 진짜.
강화 레이저.
걷는 거 나요?
와 씨 개 아파.
권능 대비.
뭐야 파운틴이 사라졌는데? 잠시만.
어, 뭐야.
네.
파운틴이
무적기.
무적기.
다시 올렸어요 fountain.
아이고 이게 죽었네.
와 처음인데 fountain 다 먹은 거?
사선 이십 초에 와요.
오른쪽 발판. 아니 그냥 서
<laughs>
사선 대비하세요. 이십 초.
네.
왼쪽 큰 발판.
왔어요.
어 넘어갈 수가 없다.
넘어갈 수가 없다.
아 너무 길어.
<laughs> 킹덤.
넘어가고 싶은데 창조 좀.
어 저도.
아유 씨.
넘어가자.
권능이 사선 오고 오던가.
일단 극딜로.
일 일단 정확하지 않아요.
더블, 더블.
일단 사선 오거든요.
몇
아 그래요?
이거 봐야 될 것 같아요.
초에 와요?
지금 지금 와요 사선.
잠시만요. 권능이 곧 와요.
오케이, 그럼 차정할게요.
자, 이거.
오 이거
늦는다.
위로.
위로, 위로, 위로.
시간 같이 봐드릴까요?
대박.
아니요, 아니요.
어우야.
네, 이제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아, 파괴 천사 너무 많아.
호이.
아직 안 밀쳤어요? 밀쳤고.
올렸어요.
네 그 분홍 걸었어요.
해도 좀 해도 되면 좀 주세요.
네. 해도 사십 초.
오케이.
한번 밀어 빨리 씨.
왔어요.
왜 안 미냐?
사이클론 오지게 박는 중.
다음 턴은 사선 오고 권능 와요.
아오.
더블.
강화 레이저.
으악.
아, 너무 아파.
가 계속 멀뚱멀뚱 있네.
그러니까. 그러니까 이 새끼 쳐 됐어.
이제 박어?
아, 근데 그 안 보여가지고 지금 막 오히려 저희
<laughs> 아 맞아. 그럴 수도 있어.
이십구 초 사선 이후 권능이요.
더블. 더블, 더블. 파운틴 있어요, 파운틴 있어요.
경희야, 너 미리 나가야 될 것 같은데? 경희야, 너 미리 나가야 될 것 같아.
아 신경 쓰지 마.
아, 오케이.
<laughs>
어, 잠깐, 어, 씨.
자, 사선이고 이후 권능이요.
아 이거 발판. 아이고 왼쪽 큰 거 있긴 한데.
안돼.
아 너무 늦게 봤다.
두 번 죽었다.
아 까비.
좋습니다. 그 저 죽어 있어요. 해도 이따가 주세요.
또 쓸 번.
다음 사선 오십 초예요.
맞아, 나로 존나 세다.
다음 사선 오십
아직 내가 데카
아,
초.
열한 개라서 이건 깰 수 있.
와, 존나 야무지다.
해도 되시면 저도 같이 주세요. 떡투님 줄 때.
사선 오 초 전 슬슬 대비하세요.
샤프 확인하세요.
사선, 사선, 사선.
뚜벅님 오셔 오셨어요?
네. 잠시만요.
토요일 아직 죽어있어요.
올 거예요.
아. 왔습니다, 왔습니다.
왔어요.
아 오케이. 썼어요.
함께 와요.
이번 턴은 권, 권능 오고 나서 사선이에요.
어야.
권능 이십 초 전.
그 왼쪽 작은 거 두 개. 왼쪽 작은 거 두 개.
권능 십, 십팔 초요.
십팔 초 권능.
뭐야 나 튕긴 줄 알았네. 씨 뭐야 방금.
더블.
이거 오른쪽 큰 발판 있나요?
없어요. 왼쪽 넘어갈게요.
없어요 아직. 예, 있어 생겼어요, 생겼어요.
아 생겼어, 생겼어요.
네.
호이. 아,
무적기.
무적기.
씨발.
이거 직후 사선이에요.
아, 씨발, 해도 까였다. 내 피 같은 해도 씨벌로.
사선 왔어요.
어 길어요. 조심.
더블. 어?
아 저 꿀당 진짜 양심 없다.
아우 씨 아파.
뭐야 내 캐릭 언제 갔어 여기까지?
다음 사선 삼십일 초요.
너 이 새끼야, 그만해.
더블.
삼십일 초 사선, 십일 초 권능이요.
그냥 스매셔 쓸게요.
예 그냥 분원도 쓸까요 그냥?
아니 다음 다음에
저도
사선 왔어요. 어, 이제 왔다.
네.
권능 십 초 전.
어, 파운트
아유 씨.
어 오른쪽 왔다.
오른쪽 발판 있어요.
오 오른쪽 큰 발판. 왼쪽도 큰 거 있어요.
권능 대비하세요.
이거는 이거는 오른쪽에 있을게요 근데. 아 제발 형님. 어 제발.
저 쓸게요. 그냥 쓸게요.
사선 십 초 전이에요. 십 초 전.
네네.
밀쳐라.
분원 분원 썼어요.
썼어요.
오십 초 사선.
가는 중.
왔어요.
깼다 이거.
어 나이스.
오케이.
멍멍이 온다.
아 멍멍이 맞지 마.
오케이. 어. 네.
네.
호응할 수 있으면 호응할게요. 뭐 남아있는 거.
검은색 확인, 검은색 확인.
그래서 앞에 대보니까 그냥 막 써도 돼.
검은색.
검은색 하고.
그러면 저도 지금
선생님이 호응 좋아요.
오 초 전에 알려드릴게요.
검색 안
네.
와우. 어 저 호호호호호호호.
오오오 원숭이, 원숭이.
자, 오 초 전.
아 제발 이 새끼 미친놈이네 이거 오늘. 네. 빠져나왔고 좋아요.
뭐야 해도 아 해도 안 까였는데? 뭐지?
의외로 되게 많아 죽었네 다.
한 대, 한 대, 한 대.
왜 이렇게 많아 죽지?
뛰어갔고. 한 대.
오 초 전이요.
일.
오늘 운, 운 좋은 판 걸렸다 이거.
어 좀 좋아 좋았다. 운 좋았다 이거.
열한 개로 처음 와본다 여기.
어우 좋아요.
열한 개. 저는 다섯 개.
아 그냥 막 쓰세요 그거.
괜찮습니다.
<laughs> 본주인 줄 알았네.
아예도 가요.
오 초 전이요.
네 확인이요.
근데 진짜 나로 존나 세다.
<laughs> 저거 저 말만 하는 것 같아.
진짜 하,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.
아, 메이플 접으신 분이 하얀까지 놀랐어요.
아 맞다. 레이트 잡았어. 깜빡 깜빡.
역시 배그 아세요 당신.
그 다음 거는 가능해요, 불독.
네 나 나 다음 거는 가능.
저도 가능.
싸발 가능.
오 초 전이요.
템 많이 팔려서 바람에 현질했어.
조정 확인.
아, 그 망, 그 망게임에다가?
그거 망했다고 들었는데.
괜찮아. 야. 으아우.
이는 괜찮?
<laughs> 욕 엄청 먹던데 지금.
어이.
어, 망했어. 핵 터졌다는데?
핵?
어.
슬로우 타이밍 예술이네.
지금 쓰고 있나요?
네, 쓰고 있어요.
네.
아 저 저 잠 조금만 있다 아유.
오 초 전이요.
왜 이렇게 빠른 것 같지 삼십 초가?
그냥 보호 보호막을 패 보호막을 패야겠다 나는.
오호, 나 방금 말하는데 링커가 터진 거였군.
보호 보호막을 패는.
나이스.
어, 보막 잘 깠습니다. 아, 링카입니다. 네.
드림이 더 해주고.
이거 아 이거 근데 시드링 쓰는 거보다 그냥, 그냥 일반 반지 쓰는 게 이득인 것 같은데?
오 초 전이요.
장난?
지금 피어스 몇 딜인지.
그니까.
그러네. 뺄 필요가 없네.
그냥 일반 반지를 하나 만들어야겠다. 이거 안되겠다 이거.
저 다음 권능 가능해요?
나 일 분 아직 넘게 남았.
아.
아, 끝.
어 왼쪽 가야겠다.
인피가 이십 초라서.
오 초 전이요.
나로는 센데 근데 캐릭이 너무 똑같이 생겼다.
<laughs>
아, 시드링 뺄게나? 그냥 일반 반지 한번 껴볼게.
어, 그치, 오신다.
큰 차이는 없군요. 어, 씨발 뭐야.
아니 터지는 건 양심이네 진짜.
오 초 전이요.
확인. 잠깐만요, 이 양반아.
인피 좀 떠라.
어. 오지마, 오지마.
이게 사십.
아이씨 진짜 터지는 거 이건. 음 자동의 막.
데카, 데카 엄청 많으십니까?
다들 많을 것 같은데.
네, 저 저 일곱 개.
아 그럼 전 이제 열 개.
전 다섯 개.
오케이. 다 충분하네.
오 초 전.
어어어어어 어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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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네.
무적기 써 씨.
무적기 하나 갖고 싶다.
뭐라 사실.
아 쓰고 죽었어.
다 쓰고 죽었다고? 어허.
<laughs> 쓰고 일어났는데 물약이 안 먹혔어.
다음번, 다음번에 극딜 돼요. 극딜 되는 사람 브리핑 좀.
저 가능해요.
저 저 가능.
저도 가능.
오 초 전.
어 나 오라 꺼져 있었네.
<gasps>
넣을게요.
어우 터지지 마.
나갈게요.
네.
사이클론. 어? 심각한 문제점을 깨달음.
뭔데요?
일반 일반 링이 너무 꾸져 가지고 사이클론 맥댐이 안 뜸.
어.
쉣.
오 초 전.
오 초 이렇게 빠른 것 같지?
이거 엄청난 문제점이.
아니 삼십 초? 오.
어, 거의 다 끝났네 벌써?
그러게요.
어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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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스프가 진짜
오지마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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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호이.
어 씨 또 피일이야. 홀 홀수피.
오 초 전이요.
이번에 깨겠다.
넵.
부활지만 않으면 되는데.
호이.
쉴드 깠음.
딜 딜 딜 딜 딜 딜 딜 딜 딜.
도복수님 깨주세요.
야 십오 초 남았거든요. 빡딜하면 깰 것 같아요.
무조건 깨.
자 붙여 박을게. 닥스피어.
빨리,
나이스.
아.
아 수고하셨습.
아 이번 판 너무 힘들었다.
어휴. 딱 오십 조.